삼 번부터 해볼게요. 삼 번 가보니까는 노란색이 세 장, 초록, 노란색이 세 장, 초록색이 네 장, 파란색이 세 장 중에서 네 장을 고를 때 노란색이 적어도 한 장 포함됩니다. 자, 적어도에 밑줄 치고 적어도가 보이면 우리가 어떻게 풀기로 했어요? 반대로 풀기로 했죠. 적어도 노란색이 한 장의 반대는 여기서 네 장을 고를 건데 적어도 노란색이 한 장 포함돼서 반대는 노란색이 한 장도 없다 가 되겠죠. 네, 그러면은 초록색하고 파란색에서만 고르는 거죠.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? 아니죠. 전체에서 전체죠. 미안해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세 개, 네 개, 세 개. 전체 몇 개야? 열 개에서 네 개를 고른대. 근데 적어도 노란색이 하나 들어가 있다의 반대는 노란색이 없는 거. 일곱 개 중에서 네 개를 뽑는 거를 빼면 되겠습니다. 괜찮아요? 자, 질문자 누구? 네. 적어도는 이렇게 풀면 되겠죠? 전체에서 반대 개념을 빼겠다. 자, 오 번 가보겠습니다. 오 번. 다음 문자에서 일려 나갈 때 모음 자음. 자, 모음은 I, O 다섯 개밖에 없죠? 그래서 다음 문자가 F, O, R, E, S, T 이렇게 쪼개져요. 맞습니까? 이렇게 여섯 개의 문자가 있는데 모음이 모두 짝수 번째 오도록 되었습니다. 모음이 여섯 개니까 일 번 자리, 이 번 자리, 삼 번 자리, 사 번 자리, 오 번 자리, 육 번 자리라고 되어 있죠. 근데 모음은 모두 짝수 번째 오도록, 짝수 번째가 총 몇 개 있어요? 세 개 있죠. 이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찾아서 모음 두 개가 들어가야 되겠지. 그게 얼마예요? 삼 피 투가 되겠죠. 맞습니까? 나는 지금 문자 몇 개 집어넣었어? 두 개 집어넣었어. 나한테 이제 몇 개 남았어? 네 개의 문자가 남았죠. 이 네 개의 문자를 네 개의 자리에 돌려 들어가면 되겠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? 근데 이거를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야 되니까 곱하기 법칙으로 쓰면 되겠다. 자, 육 번 가보겠습니다. 여덟 개의 의자를 일렬로 놓으려고 합니다. 두 명의 학생이 서로 다른 의자에 앉을 때 두 명 사이에 적어도 하나의 빈 의자가 있겠습니다. 의자 문제는 사람이 붙어있는 의자가 지금 두 개 있는 거죠. 맞아요. 그리고 의자만 있는 빈 의자가 몇 명이야? 몇 개야? 여섯 개 있다고 칩시다. 됐어요? 그러면은 이거에 의자, 사람이 앉아있는 의자 사이에 적어도 하나의 빈 의자가 있습니다의 반대말은 뭐야? 사람 두 명이 붙어 앉았다 라고 생각해도 되겠습니까? 빈 의자가 없는 거니까. 그럼 전체 케이스에서 사람, 사람 의자 두 개가 붙, 이웃하는 경우를 빼주면 되겠네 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? 네. 자, 이거는 전체 경우가 조금 세기가 힘들지도 몰라요. 전체 경우가. 전체 경우. 전체 경우. 네, 이건 뭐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다. 전체 경우는 공간에 두 명이 앉는 거죠. 그러면 전체 경우는 얼마예요? 팔 피 투라고 불러도 되겠습니까? 괜찮아요? 네. 뺄 거야. 뭐 이제 의자, 사람이 무조건 붙어 앉는데 그러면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 의자가 있는데 붙어 앉는 경우가 한 가지 케이스, 두 가지 케이스, 세 가지 케이스, 네 가지 케이스, 다섯 가지 케이스, 여섯 가지 케이스, 일곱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. 맞습니까? 그 일곱 가지 케이스에서 자리를 바꾸는 과정까지 신경 쓸 수 있어야 되겠죠. 그래서 두 개로 생각하면 되겠네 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? 괜찮습니까? 그래서 팔 피 투 얼마예요? 오십육. 그래서 칠이 십사를 빼는 가지수를 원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괜찮아? 네. 육 번까지 케어했고요. 그 다음에 구 번 가보겠습니다. 자, 구 번. 일, 이, 삼, 영, 일, 이, 삼, 사, 오.
칠 번 있어요.
네, 칠 번 가볼게요. 칠 번. 일십, 백, 천, 만부터 구만 구천구백구십구까지의 단수 중에서 일, 일, 이, 삼, 사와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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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, 육과 같이 적어도 두 자리의 숫자가 같은 수의 개수를 세겠습니다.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전체에서 싹 다 다른 숫자를 빼면 되겠죠. 두 개라도 같은 숫자가 적어도 두 개의 숫자가 같은 인 거는 싹 다 다른 숫자로만 써여져 있는 것들은 빼야 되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. 괜찮아? 그럼 어차피 이게 전체가 몇 개인 건 알아요? 구만 개인 건 알겠죠? 전체가 일십, 백, 천, 만. 구만 개에서 뺄 거야. 싹 다 다른 문자를. 근데 지금 우리가 다섯 자리에 다섯, 다른 문자를 쓸 거잖아. 다섯 자리, 네 자리, 세 자리, 두 자리, 한 자리를 쓸 건데 여기에는 영은 들어갈 수 없죠. 그러니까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개야? 아홉 개죠. 그래요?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하나가 쓰였어. 그 나한테 이제 후보군은 몇 개가 남은 거야? 영을 포함한 아홉 개가 남은 거지. 아홉 개, 여덟 개, 일곱 개, 여섯 개의 가지수를 빼면 되겠죠. 괜찮습니까? 네, 전체에서 싹 다 다른 거를 빼면 되겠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거 계산하면 이만 칠천이백십육이다. 이거 계산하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. 빼면은 칠 번의 답을 얻을 수 있겠다. 자, 지금 삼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 답 봤는데 어려운 게 있어? 없어요. 아직까지 하나도 없는 거야.
그러니까 들으면 알겠는데 막상 풀려니까 잘 모르겠네요. 못하겠어요.
익숙해져야 돼. 나는 이 문제가 익숙하고 여러분들은 익숙하지가 않은 것뿐이야. 근데 들으면 다 알겠잖아. 그러니까 머리에 내용은 있는 거야. 익숙해져야 돼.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시간을 투자할 수밖에 없습니다. 시간을 투자할 수밖에. 그래서 아까 잠깐 서두에 꺼냈던 게 우리가 오늘 공, 공지된 시험이잖아. 근데 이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적어도 두세 시간은 정도 투자를 했어야 돼. 두세 시간은. 삼십 분 했어요? 오십 분 했어요? 그거는 그냥 아는 거 체크한 거지. 아는 거 체크한 거지. 그러니까 지금 똑같은 얘기잖아. 알고는 있는데 자꾸 문제가 틀려요. 이거를 타개해야 되기 위해서는 시간을 투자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우리가 삼 번, 오 번, 칠 번, 육 번까지 해결했고, 자, 구 번 가보겠습니다. 구 번. 숫자가 영, 일, 이, 삼, 사, 오. 서로 다른 네 개의 숫자를 택하여 만들 수 있는 네 자리 중에서 각 자릿수의 합이 팔보다 큰 수를 고르겠습니다. 팔보다 큰 수. 팔보다 큰 수. 그럼 네 자리래. 그럼 팔보다 작은 수를 빼면 되겠죠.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? 그럼 가장 작게 만드는 건 작은 거 이렇게 네 개 가져오면 되잖아. 작은 거, 작은 첫 번째 제일 작게 만드는 거 영, 이, 영, 일, 이, 삼으로 만드는 합이 육인 건 빼야 되겠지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다음으로 작은 건 칠을 만드는 건 빼면 되겠지. 전체에서 팔, 팔보다 크다. 아니, 팔까지 빼야 되는구나. 전체 합이 팔이 되는 이 세 가지 경우를 전체의 경우에서 빼면 되겠죠. 그래, 네 자리 숫자 전체 경우 만들자. 그러면은 네 자리, 세 자리, 두 자리, 한 자리일 때 영 때문에 여기에 오 들어가고요, 오 들어가고요, 사 들어가고 삼 들어간다라고 체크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. 괜찮아요?
그래서 요렇게 계산한 게 오, 사, 이십, 육십 곱하기 오, 육, 오. 음, 전체 케이스는 삼백이네. 자, 그럼 육을 만드는 케이스는 영, 일, 이, 삼 요렇게밖에 못 가져와요. 다른 거 가져오면 넘어가겠죠. 네, 그래서 이걸로 만들 수 있는 네 자리니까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? 그러면은 육, 삼 얘를 뺄 거야. 자, 칠을 만드는 경우는 영, 일, 이, 사 가져오는 경우랑 영, 헷갈려. 칠 만드는 건 뭐야? 이거밖에 없나? 칠 만드는 자릿수는? 어, 이거밖에 없죠. 칠도. 어. 그래서 이걸로 만들 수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해서 십팔이라고 하고요. 팔을 만드는 경우는 영, 일, 이, 오랑 일, 이, 삼, 사. 틀렸네. 이렇게 가져오는 경우 두 가지가 존재할 수 있겠습니다. 괜찮아요? 네, 그래서 이것도 열여덟 가지 버전, 이것도 열여덟 가지 버전이 생긴다는 거 파악할 수 있겠죠? 괜찮습니까? 그래서 최종 답을 삼백에서 열여덟 개 빼고요. 열여덟 개 빼고요. 삼십육 가지 경우 빼면 되겠습니다. 괜찮아요? 네. 그러니까 합이 구, 십, 십일, 십이 이렇게 체크하는 것보단 얘가 조금 더 경제적이죠. 세 개만 구해서 빼면 되니까. 네. 그래서 구 번은 저렇게 컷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문제 몇 번? 십.
십일 번 제가 질문한 것 같은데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
아니, 그 J가 그 두 번째잖아요.
네. A, B, C, D. 아, 네. 뺄게요. 십이 번 가보겠습니다. 십이 번. 자, 봅시다. 일부터 팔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혀있는 여덟 장의 카드 중에서 동시에 다섯 장의 카드를 선택하려고 합니다. 선택한 카드에 적혀있는 수의 합이 짝수인 경우 몇 장을 가져왔대? 다섯 장. 여덟 장 중에서 일, 이, 그러니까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이 경우 중에서 다섯 장을 가져오는데 합이 짝수인 걸 고르겠습니다. 라고 되었어요. 그러면은 우리가 케이스를 나눠야 되겠죠. 다섯 개를 가져와서 짝수가 되려면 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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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을 가져오면 되겠죠. 그럼 짝수죠. 됐어요? 네. 두 번째는 홀, 홀, 짝, 짝, 짝을 가져오면 되겠습니다. 괜찮아요? 왜요? 왜 나? 아니, 홀수 두 개면 짝수잖아. 짝짝이잖아. 네 개밖에 없으니까. 케이스가 여기서 간 거지. 그럼 홀수를 하나 빼고 짝을 집어넣으면 다 안 되겠죠. 두 개를 빼야지. 그 두 자리를 짝이 들어가면 되겠죠. 그래요? 근데 올 짝수로 채울 수가 없잖아. 다섯 개를. 그러니까 상황은 딱 두 개밖에 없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괜찮아? 자, 그러면은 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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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 가져오는 경우는 네 개의 홀수 중에서 네 개를 다 가져오고요. 네 개의 짝수 중에서 하나의 짝수만 가져오면 되겠습니다. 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? 그래요? 네, 그러면은 이게 얼마예요? 사. 일 곱하기 사. 네 개의 짝수, 네 개의 홀수 중에서 두 개를 가져오고요. 네 개의 짝수 중에서 세 개를 가져옵니다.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괜찮아요? 네. 그럼 얘가 얼마예요? 얘가 육. 얘가 얼마야? 사. 육, 사, 이십사. 그 내가 구하는 케이스는 얼마? 이십팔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. 자, 십이 번은 좀 반성해야 되겠다. 이거는 상황만 쪼개놓으면 답 쓰는 게 어렵지 않은데. 자, 십이 번까지 케어했어요. 몇 번이죠, 이제? 십오 번. 네. 십오 번 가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십오 번. 어른이 여섯 명, 어린이가 세 명 중에서 네 명을 뽑아서 일렬로 놓인 의자에 앉히려고 합니다. 어린이가 두 명 이상 포함되도록 뽑을 때 어린이 모두 이웃하는 경우를 쓰세요. 그러면은 상황은 어린이가 두 명 뽑힌 경우와 어린이가 세 명 뽑힌 경우로 나눠서 생각해야 되겠지. 그럼 당연히 어른이 두 명, 어른이 한 명, 요 케이스야. 근데 이렇게 이웃한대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? 그럼 자, 이웃한다니까 하나, 둘, 셋으로 보이죠. 그래서 삼 팩이라고 놓고 어린이 두 명 자기 안에서 돌아 들어가는 경우로 생각하면 되겠다.
뽑는 것까지 신경 써야 되는구나. 어, 뽑는 것까지. 그럼 여기서 이 선행 작업은 어린이 세 명 중에서 두 명을 뽑고 여섯 명 중에서 두 명을 뽑는 작업이 선행돼야 되겠죠? 그렇게 뽑혀 있는 상태에서 지금처럼 의자에 앉히는 거니까. 괜찮아? 네. 그럼 이거의 총 계산을 하면 삼 씨 투가 삼이고요. 육 씨 투가 얼마예요? 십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삼 팩이 얼마예요? 육이고요. 이 팩은 이라고 부를 수 있겠어요. 괜찮아? 그래서 이거를 다 계산하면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냐? 삼십에 구십에 오백사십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자, 어린이 세 명 뽑는 건 일이죠. 다 가져온 거니까 라고 말할 수 있죠. 그리고 어른 한 명 뽑는 건 육 씨 일이죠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어린이 세 명이 묶여 있는 거야. 그럼 하나, 둘, 이 팩. 어린이 세 명이 자기 안에서 도는 거 삼 팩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다. 괜찮아? 그래서 얘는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이 곱하기 육이라고 부를 수 있겠다. 그래서 전체 계산하면 육, 육에 삼십육, 칠십이라고 답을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경우랑 이 경우를 더해서 답을 쓰면 되겠습니다. 육백십이. 괜찮아? 십오 번도 뭐 크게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십육 번 가볼게. 열 개의 숫자 영, 영, 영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영이 세 개, 일이 일곱 개를 영끼리 어느 것도 이웃하지 않도록, 이웃하지 않도록 우리가 어떻게 풀죠? 이웃하지 않도록 어떻게 풀어요? 이웃해도 상관없던 것들을 먼저 쫙 풀어놓습니다. 그리고 빈 공간 사이사이에 뭐를 집어넣겠다? 영을 집어넣겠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지. 그럼 똑같은 일이라고 하는 숫자 일곱 개를 쫙 뿌리는 경우가 얼마예요? 똑같은 숫자 일곱 개를 뿌리는 경우가 얼마? 일이죠. 상황이 어떻게 해도 똑같잖아. 하나의 상황밖에 안 되잖아. 똑같은 숫자 일곱 개를 어떻게 뿌려도 이 모양이죠. 항상 이 모양이잖아. 구별할 수가 없죠. 됐어요? 네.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써 있어요? 맨 마지막에 열 자리라고 했죠. 그럼 영이 여기에 들어가면 열 자리가 돼, 안 돼? 안 됩니다. 그래서 영이 들어갈 수 있는 건 여기는 못 들어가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자리에 영 세 개가 들어가야 돼. 근데 들어가는데 영이 똑같죠? 그럼 P로 들어가, C로 들어가? C로 들어가야 되겠지. P로 들어가는 거 의미가 없잖아. 그래서 최종 결론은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칠십삼이다. 여기서 말하는 일이 뭐라고? 똑같은 모양 일곱 개 세우는 거야. 그건 한 가지 경우밖에 없죠. 저렇게 세워지는 모양이라고 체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. 네 개 남았네. 자, 이십이 번 가볼게. 다음 그림과 같이 평행사변형 육 등분하여 육 등분이래. 어, 육 등분. 그러면은 육 등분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색칠되어 있는 평행사변형, 뭐야? 이 도형의 선들로 만들 수 있는 평행사변형 중에서 색칠한 부분을 포함하는, 색칠한 부분을 포함하는. 색칠한 부분이 어디 있어? 여기 있잖아. 요 녀석이 포함되어 있는 평행사변형의 개수를 구하래. 그러면은 타겟팅이 되는 여기를 A라인, B라인, C라인, D라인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. 괜찮아요? 네. 평행사변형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쪽에서 두 개 가져와야 되는 거지. 그리고 이쪽에서 두 개 가져와야 되는 거지. 괜찮습니까? 그러니까 넘버링을 하면은 여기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일곱 개 중에서 하나를 가져와야 되는 거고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중에서 두 개를 가져와야 되는 거지. 근데 여기가 포함되려면 타겟되는 요 위쪽에서 하나가 가져와야 되고 C 밑에서 가져와야 되겠지, 하나라. 두 개를 가져와야 되는데 이렇게 가져오면 안 되잖아. 그 얘기는 얘 밑에서 하나, 얘 위에서 하나. 이게 됩니까? 마찬가지로 요렇게 선에서 A라는 선 밖에서 하나, B라는 선 밖에서 하나. 이렇게 가져와야지 포함되는 평행사변형을 만들 수 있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? 자, 그러면은 이렇게 타겟이 되는 세 개 중에서 하나를 가져와야 되겠지. 그리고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네 개 중에서 하나를 가져와야 돼. 그리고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다섯 개 중에서 하나를 가져와야 되겠지. 그리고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두 개 중에서 하나를 가져와야 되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괜찮아요? 그러면 계산을 하면 삼, 사, 십이, 오, 이, 십 해서 총 몇 개의 사각 평행사변형이 등장을 해? 백이십 개의 평행사변형이 등장을 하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. 쉽게 가면 이렇게 가겠네요. 뭐 하나짜리, 한 칸짜리, 두 칸짜리 그렇게 하는 것보단 이렇게 그냥 통으로 가져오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. 네. 삼 번 가볼게. 자, 어떤 문제인가 봅시다. 자, 어, 이거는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문제 아닙니까? 네. 어른이 세 명이고요. 어린이가 네 명, 총 일곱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팔 인승 자동차에 타려고 하는데 어른 세 명 모두 운전면허를 가지고 있습니다. 운전석에는 운전면허 있는 사람만 앉겠다는 전제가 깔려 있는 거죠. 그래서 자동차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운전석이 한 자리 있고요. 그 다음 한 자리가 이렇게 운전석이 있고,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자리 총 팔 인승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먼저 어른 세 명 중에서 한 명을 골라 태워야 되겠지, 운전석에. 그럼 몇 명이에요? 그게 세 가지 경우가 있죠. 됐습니까? 어쨌든 지금 차에 운전자 한 명 탄 거지. 그럼 몇 명 남았어? 여섯 명 남았죠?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? 이 여섯 명을 몇 자리에? 일곱 자리에 앉혀야 되겠죠? 이라고 말하면 되겠다. 괜찮아? 네. 질문자 조금 반성하자. 어. 이십사 번 가보겠습니다. 자, A, B, C, D, E, F, G 일곱 개의 문자 중에서 서로 다른 다섯 개의, 다섯 개의 문자로 만든 문자열 중에서 사전식 배열로 할 때 C, B, A, D, E보다 뒤에 오는 문자를 구하겠습니다. 전체에서 앞에 있는 거 빼도 되겠죠?
맞습니까? 뭐 전체에서 앞에 있는 거 빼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. 지금 A, B, C, D, E, F, G 일곱 개 중에서 타겟 되는 게 C, B, A, D, E보다 D에 있는 거를 체크하면 되겠지. 그럼 얘보다 앞에 있는 거 세 개. 맨 먼저 A에 오면 육 팩으로 다 내려보내면 되겠죠. 라고, 아, 네, 몇 개, 다섯 개 고르는 거구나. 미안합니다. 저걸 다 쓰는 게 아니구나. 어디 갔어? 어. 지금 하나, 둘, 셋, 넷. 맨 앞자리 다섯 자리인데 맨 앞에 A가 왔죠. 그 나머지 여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 여섯 개 중에서 몇 개를 골라서? 네 개를 골라서 세우기만 하면 되겠지. 여기 얼마 들어가야 돼? 육 피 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? 네. B가 들어가도 마찬가지로 육 피 사가 들어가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C가 왔어. 사전식 배열이기 때문에 그 다음엔 A가 오는 게 가장 빨리 오는 거죠. 그래서 C, A가 왔어. 그럼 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개, 일곱 개 중에서 지금 몇 개 쓴 거야? 두 개 쓴 거지. 그럼 후보군이 몇 개야? 다섯 개 중에서 세 자리만 고르면 되겠지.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를 골라와서 일렬로 세우겠다가 싹 다 지나가죠. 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? 네. 그 다음에는 C, B가 오겠지. 그 다음엔 A가 오겠지. 맞습니까? 그 다음엔 D가 오겠고, 그 다음엔 E가 올 수 있겠습니다. 그래요? 그게 그 다음이 바로 우리가 타겟 넘버네. 자, 그럼 육 피 사가 얼마예요? 육 피 사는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이다 라고 부를 수 있겠죠. 그래서 육 피 사가 계산해보면 삼백육십입니다. 여기도 삼백육십이 지나갔겠죠. 그리고 오 피 삼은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이니까 육십이지겠지. 그래요. 그러면은 이렇게까지가 칠백팔십이죠. 거기에 한 칸 더 나간 거죠. 그럼 타겟 넘버가 칠백팔십일 번째예요. 그럼 전체에서 칠백팔십일 번째를 빼줘야지 뒤에 있는 넘버량이 나오겠지. 그럼 전체는 어떻게 구하면 돼? 칠 피 오로 구하면 되겠죠. 전체는. 그래서 최종 답은 칠 피 오에서 마이너스 칠백팔십일을 하면 되겠다. 네. 칠 피 오는 계산하면 되겠지.
자, 이십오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오 번 지난번에 한 거 아니야? 이거 수업 시간에 했던 거 아닙니까?
음, 하긴 했는데 육 씨 곱하기 팔 씨 아니에요?
하긴 했는데. 맞아요. 육 씨 곱하기 팔 씨가 정답입니다.
그, 그게 정답.
네, 육 씨 곱하기 팔 씨가 정답이야.
근데 자꾸 이렇게
L이 여섯 개의 점이 있고요.
네.
M이 여덟 개의 점이 있어. 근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으래. 이렇게 그으래. 그리고 이렇게 그어서 만드는 요거를 하나 세래. 그러면 총 점이 L에서 몇 개, L에서 몇 개 필요해? 점이 두 개 필요하고 M에서 몇 개 필요해?
음,
두 개 필요합니다. 그럼 L 여섯 개의 점 중에서 두 개만 가져와. 그리고 여덟 개의 점 중에서 두 개 가져와. 그럼 하나가 카운팅 되는 거야. 이 개수를 세면 되겠죠? 근데 이걸 동시에 뽑아야 되겠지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? 네. 자, 육 씨 투는 얼마예요? 십오. 팔 씨 투는 얼마예요? 칠, 사, 이십팔. 십오 곱하기 이십팔이 우리가 원하는 정답입니다. 사백이십. 야, 이십오 번은 수업 시간에 한 거잖아.
하나는 비율이 육이라고 했어요.
네, 그건 좀 슬픈 현실이다.